내 이름은 쿠난, 탐정이죠. 요즘은 과자를 조사하고 있어요. 요즘 조사하고 있는 과자는 이 과자인데 이 과자에는 22개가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밖에 나갔다 왔더니 과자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누군가 먹은 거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접시 위에 과자가 몇 개인지 우리 같이 한번 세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과자 수를 같이 세어볼게요. 자, 과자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10칸짜리 네모 상자가 2개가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과자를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왼쪽 네모칸에는 10개가 있고요. 오른쪽에도 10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자 수는 어떻게 될까요? 10개씩 몇 묶음이 있어요? 네, 맞아요. 2개가 있죠. 따라서 10개씩 묶음 2개를 우리는 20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자는 전부 20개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잘 알아보았나요? 그럼 이번에는 연결 큐브를 이용해서 알아볼까요? 바닥에는 과자 수만큼 모형이 있어요. 모형을 10개씩 묶어서 과자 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만들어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묶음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 둘, 두 개가 있죠? 따라서 10개씩 묶음 2개를 20이라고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쿠난. 새로운 과자를 조사하고 있어요. 이 과자를 지금 누군가 먹은 것 같아요. 과자가 이 통 안에 몇 개나 있는지 한번 같이 세어볼까요?
영상을 잘 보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막대과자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세어보자고 했어요. 자, 그림 속에 맛있는 막대과자가 많이 있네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개가 생겼네요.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생겼어요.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생겼어요. 지금 보면 막대과자가 10개가 하나, 둘, 셋. 10개씩 세 묶음이 있어요. 바로 얼마일까요? 맞아요. 30이 되겠죠. 10개씩 세 묶음은 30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수를 모형으로 한번 나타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면 신모형이 있어요. 자, 정말 10개인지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개가 있네요. 10개가 하나, 둘, 셋. 세 묶음이 있어요. 자, 따라서 수 모형을 살펴보면 몇 개씩? 10개씩 묶음으로 몇 묶음이 있어요? 네, 묶음으로 3개가 있기 때문에 10개씩 세 묶음이 있으면 이것을 우리는 30이라고 합니다. 자, 30이라는 것은 어떻게 써요? 여러분 30이 있죠? 네, 같이 써볼게요. 3, 10. 다른 말로는 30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30. 자, 따라서 숫자 30은 30 또는 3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10개씩 묶어세기를 배웠습니다. 다음 학습지를 통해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그럼 연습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인데요. 수를 쓰고 읽어봅시다 되어 있어요. 자, 몇 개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10개가 있네요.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또 10개가 있어요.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있네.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있어요. 지금 보면 10개씩 몇 묶음 있죠? 10개씩 하나, 둘, 셋, 넷. 10개씩 4묶음이 있으니까 얼마예요? 네, 맞아요. 10개씩 4묶음이 있으면 바로 40이 되겠죠? 40은 다르게 40 또는 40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맛있는 딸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딸기가 10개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있네요. 딸기는 10개씩 몇 묶음이 있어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있어요. 10개씩 세 묶음 있으면 어떻게 쓸 수 있죠? 네, 맞아요. 30이에요. 30은 같이 한번 써볼게요. 3, 10 이라고 쓸 수 있고 다르게는 30이라고 우리가 읽을 수도 있겠죠. 30 또는 30이라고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초콜릿이네요. 숫자를 같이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초콜릿이 10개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10개가 있어요. 초콜릿이 10개씩 한 묶음, 두 묶음이 있네요. 10개씩 두 묶음이 있으면 얼마죠? 맞아요. 20이에요. 20은 어떻게 읽을 수 있어요? 2, 10이라고 읽거나 또는 스물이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복습으로 알맞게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숫자가 얼마 있죠? 맞아요. 3이 있어요. 따라서 30이에요. 3이 있는 글자는 어디 있지? 여기 있네요. 따라서 30은 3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30을 다른 말로 어떻게 우리가 읽었죠? 맞아요. 30이에요. 30. 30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한번 30을 연결했어요. 다음 40을 보겠습니다. 앞에 숫자 4가 있네요. 숫자 4가 있는 글자는 여기 있네. 40. 그래서 40. 40은 다른 말로 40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이에요. 20. 숫자 2가 있는 글자는 여기 있네요. 20. 따라서 20. 20은 다른 말로 20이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50이 있어요. 50. 5가 있는 글자는 여기에 있죠. 따라서 50은 50이라고 읽고요. 50은 다른 말로 50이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